아침마다 말씀으로 밝은 빛을 채우네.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역대하를 보면 이제 유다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죠. 르호보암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내려와서 오늘은 이제 아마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샤에 관한 일들을 1절, 2절을 보면 그가 25세 왕이 되어 29년간 통치했다 하는 이야기를 하죠. 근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에 대한 평가입니다. 2절을 보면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그냥 정직하게 행했다, 이걸로 딱 끝나면 좋은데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이런 평가가 굉장히 어렵죠. 예, 딱 부러지게 악했다, 선했다, 이게 아니라 정직하기는 한 것 같지만 뭐 이렇게 나오는 것은 그 아주 애매한 평가인데 그 애매한 평가가 상당히 어려운 것입니다. 일단 이런 평가를 내리고 3, 4절을 보면 그가 이전 왕위가 견고해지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죽였다. 하지만 그 신하들을 죽이는 선에서 끝났지 그의 자녀들을 죽이지는 않았다. 그렇게 죽이지 않은 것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냥 그 선에서 끝나야지 그 후손에게 연좌제로 그들을 해야지는 않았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죽였으나 이렇지는 않았다 하는 그런 어떤 두 가지의 양면성을 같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5절부터 10절까지 보면 그가 이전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 에돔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키니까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용병 30만 명을 고용했다. 용병. 그러니까 이스라엘 당시에 보면 유다도 마찬가지고요. 이 군대가 딱 이렇게 정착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본 군인들만 있는 거죠. 기본들, 그러니까 왕을 지키는 고정 군대 있고 대부분은 그 용병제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거나 그럴 상황이 되면 군사를 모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려운 중에서 30만 명을 고용하는데 이것 가지고 부족하니까 은 100달란트를 주고 북이스라엘에게 10만 명을 말하자면 좀 물건으로 따지면 사오는 겁니다. 예, 사오는. 예, 우리가 돈을 줄 테니까 그 돈으로 군사 10만 명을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10만 명을 보내주게 됩니다. 근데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 아마샤에게 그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하고 그런 부분이 강한데 그 군사 10만 명을 데리고 오는 것은 좋지 않다. 그러니까 돌려보내라. 그랬더니 내가 이미 굉장히 많은 돈을 그들에게 줬는데 이 돈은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이 지금 유다 민족 전체를 생각하면 그렇게 큰 돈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 돈 생각하지 말고 중요한 결단을 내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아마샤가 그렇게 결단하고 10만 명을 돌려보냅니다. 이제 그 내용이 나오는데 이제 뒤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그 결정을 한 아마샤에게 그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 10만 명은 다시 북쪽으로 들어갔고 올라갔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런 자기들을 이렇게 내친 것에 대한 그 마음을 그냥 그 우측으로 올라가면서 사람들을 죽이는 3,000명이나 죽이고 유다 성읍을 약탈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내용이 13절까지 그런 내용으로 이어졌는데요. 이 내용 속에서 아마샤에 대한 평가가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는 거죠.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는데, 긍정적인 평가는 뭐냐? 아버지를 죽인 사람들을 죽였지만 그 아들들 후손들을 죽이지 않았다 하는 것은 신명기 24장 16절 율법의 준수해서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긍정적인 것으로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4절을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그 율법의 기준에 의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존중, 그것이 있었다는 차원에서는 긍정적인 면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그 10만 명을 돌려보내라 그랬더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돌려보내는 그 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긍정적인 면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군사적 승리, 에돔 전쟁에서 승리했다 하는 것, 이것은 그 마음을 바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겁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평가도 있죠. 그 부정적인 평가는 뭐냐면 마음이 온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기는 한 것 같으나 이런 거죠. 그러나 마음이 온전하지 않았다 하는 평가를 냅니다. 이것은 신앙이 일관되지 않았다는 거죠. 신앙이 일관되지 않았다. 근데 이 표현을 보면 사실은 이 말씀 자체만 묵상해 보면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속성과 인간의 속성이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기 뭐 하나님이 보신다는 말을 하잖아요. 2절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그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너무 당연한 얘기죠. 사람은 눈으로 보이는 것만 알 확률이 많잖아요. 속까지 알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내면과 외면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말씀이죠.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때에 따라서는 다 알지만 인간의 어떤 그런 부분을 그냥 뭐 인정한다기보다는 그냥 아 그래 인간이 약하니까 그 정도는 그냥 봐주시는 것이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 그 포함됩니다. 하나님이 원칙대로 원리 원칙대로 딱 하면 살아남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많이 봐주시죠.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기 좋은 일을 하면 1점을 주시고 우리가 이제 잘못할 때는 1점을 깎는다면 우리의 인생 점수가 신앙 점수가 마이너스 될 확률이 많죠. <laughs> 마이너스. 예? 합산을 하면. 그러죠. 마이너스 1점당 기침 한 번. <laughs> 그런다 그러면 아마 전부 다가 모이면 컬럭컬럭 다 할 겁니다. 그만큼 우리들은 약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아, 너희가 이런 부분은 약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인간이 약해 하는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평가가 나온다. 정직하게 행하긴 하였으나 온전하지 않았다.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평가가 내려지는 것은 뭐냐면 그냥 하나님을 인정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도 그 부족한 중에 요 곳은 그래서 잘한 거니까 그래, 오케이, that's okay. 그래. 이렇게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굉장히 크신 분이죠. 굉장히 크신 분이죠.
그렇지만 인간의 입장에서는 참 그 나약한 측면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데 어떤 분 믿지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한 개인으로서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를 볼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늘 하나님을 믿잖아요. 늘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안 믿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늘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하나님도 믿고 우상숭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상숭배를 하느냐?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으시기. 그러니까 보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상황이 어떤 현실적인 문제와 결합될 때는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처럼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에서 뭔가를 풀려고 합니다. 근데 보이는 어떤 것이 딱 가시로 나타나는 것이 우상이잖아요. 우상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에 우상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 우상숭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렇게 보이는 우상을 사람들이 만든 우상으로 이렇게 하지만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 그런 보이는 우상보다도 이제 그 어떤 마음의 우상 이런 것들이 더 크죠. 이것도 사실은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행동 가운데 나타난 것이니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늘 하나님께 옛날부터 보여달라 그랬는데 보여주지 않으면 왜 보여주지 않냐고 늘 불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보이는 것을 만들어요. 보이는 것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는 우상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것. 근데 하나님은 그걸 되게 싫어하시죠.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숭배 아주 아주 싫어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대하를 보면 그런 왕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그들이 한결같이 우상을 섬겼다 하는 것을 강조하잖아요. 근데 이 아마샤는 그런 어떤 여기는 우상을 척결하고 뭐 그런 면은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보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더 중요하게 인식되니까 현실적인 계산에 의해서 지금 모든 것을 해나가고 있는 거죠. 용병을 산다거나 하는 것. 그 북이스라엘은 아주 우상의 그런 가득 찬 곳이잖아요. 그리고 그 나라의 형태가 지금 계속 우상 숭배로 악한 왕들이 지속되고 그런 가운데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했던 그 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쭉 그래오는 그런 부분에 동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그러지 말라.
근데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순응하는 건 있지만 뭐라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이 돈은 어떻게 되냐? 돈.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지불했는데 나라가. 그러니까 선지자가 그 돈 생각하지 말아요. 돈이 큰 돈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유다 백성 전체를 생각하면 그 돈이 그런 것은 작다. 그러니까 크신 하나님 앞에 그 돈은 작다고 선지자는 얘기하는 것이고, 아마샤는 그 돈 굉장히 큰데 하는 그 맥락 속에는 그 돈이 하나님보다 크다는 그런 맥락이 들어있잖아요. 다행히도 선지자의 말을 들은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속에는 계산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도 이 계산을 하는 것이 문제예요. 계산을. 계산하는 겁니다. 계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지만 삶의 영역에서 늘 계산해요. 누구와 계산합니까? 사실은 따지고 보면 하나님과 계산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이만큼 주시면 내가 하고, 하나님 나한테 이걸 도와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조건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아마샤는 사실은 오늘 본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결국 그의 마지막은 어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런 아마샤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로 바꾼다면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너무나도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중요하고 또 기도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냥 교회에 와서 잠깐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삶의 예배가 함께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삶. 삶의 예배는 뭐예요? 우리의 생활 속에 직장이나 가정이나 또 우리가 사람 만남 속에서 항상 그리스도의 역량이 발휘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진실된 얘기예요. 그러니까 삶의 예배가 의식적인 예배로 딱 이렇게 승화되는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의식적인 예배는 있는데 삶의 예배는 없어요. 그러면 뭐예요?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하지 못하다는 말이 되는 거죠. 뭐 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세상의 기준을 우선시하는 것. 그러니까 그냥 신앙적인 모습을 볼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을 찾는 그 기준이 하나님이 우선이 아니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과 영역이 우선이고 거기에 하나님이 보조로 등장할 때가 있죠. 항상 하나님이 주인공이셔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자꾸만 조연, 어떨 때는 조연이 아니라 엑스트라로 떨어져 버리시. <laughs> 그리고 엑스트라도 다행히 어떤 출연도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늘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뭐냐면 그냥 무슨 학원에서 뭐 입시 공부하듯이 성경 많이 아는 그런 차원에서만 성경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늘 확인하고, 왜 인간이 자꾸 약해지니까 말씀 안 보면요 그런 게 자꾸 잊어버려요. 삶 안에 묻어있지가 않아요. 묻어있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 겁니다. 순종을 우리 어떤 인간 속에서 계산하면 순종이 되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계산하기를 원치 않고 계산은 내가 할 테니까 너희는 따라와라. Follow me, follow me. 예, 그래 우리는 예, 그냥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데 그 따라가는 게 힘들어요. 예, 주님을 따라가지 않겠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은 뭐 개를 키우지 않지만 옛날에 개를 키우던 적이 있었습니다. 개를 제가 좋아해요. 근데 이제 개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개에 대한 그 이렇게 뭐야 그런 생각들 또 이야기들이 많아요. 제가 어떤 책을 쓸 때도 개 얘기를 쓴 적도 있었는데, 근데 이 개들을 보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주변에 개를 키우신 분들 보면 개를 유심히 봐요. 그러면 개가요, 이런 개들이, 이 개들 종류가 주인보다 늘 앞서가는 개가 있습니다. 앞서가는 개. 예? 주인은 그냥 끈으로 그냥 <laughs> 계속 앞서가는 못 가게 말려요. 또 어떤 개는 그냥 질질 끌려오는 개가 있어요. 예? 근데 개 중에서도 어떤 개는 주인이랑 나란히 가는 개들이 있어요. 나란히. 근데 제일 좋은 게 세 번째래요. 나란히 가는 개. 그러니까 나란히 가는 개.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듯이 동행하는 거죠. 동행, 딱 나란히 가는 거. 뭐 하여튼 개에 대한 얘기하면 끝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그러니까 항상 이게 나란히 가는 거. 하나님 앞에 그 보조를 맞춰서 따라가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계속 배울 게 많은데, 이제 그 영국에 가면 이 스코틀랜드는 양들을 많이 키웁니다. 양들. 예, 그 양들을 키우는데 그 양들을 목자 한 사람이 다 관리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양을 컨트롤하는 개가 있어요. 개. 예, 개가. 그런 그 개들은 딱 항상 주인 옆에 딱 앉아 있습니다. 주인이 신호만 하면 양들을 몰아. 그러면 이 개 두 마리 또 어떤 한 마리가요, 그 많은 양들을 다 모아가지고 우리 안으로 딱 집어넣어요. 뭐 그런 경기도 있어요. 스코틀랜드에 보면. 근데 그 개는 늘 주인을 늘 이렇게 주목하고 있죠. 늘 주인만 바라봐요. 그러니까 주인이 하라고 하지 않으면 안 해요. 주인이 하라고 하면 해요.
되게 되게 신기해요. 제가 스코틀랜드 이렇게 어떨 때는 그 지나가면은 개가 저를 탁 바라보면, 아, 저 사람은 그냥 구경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또 개가 가만히 있어요. 양을 몰 때는 또 굉장히 잘 몰아요. 이제 이것이 그 어떤 주인만 바라보는 그 개의 모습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들에게 양을 치기를 원하시죠. 마지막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우리의 신앙의 승리를 우상으로 바꾸는 데도 많고, 더 하나를 말씀드리면 말씀은 듣지만 마음은 닫혀 있는 것. 그러니까 말씀도 어떤 말씀은 잘 들어오고 어떤 말씀은 잘 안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잘 들어오는 건 뭐냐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관심 있고 또 내가 원하는 맥락에서 말씀은 잘 들어와요. 근데 내가 원치 않는 말씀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안 들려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과 말해도 대할 때도 마찬가지다. 그 사람이 분명히 말했는데 그 사람은 말했는데 자기는 들은 적이 없다 그래요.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안 들은 것처럼 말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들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나랑 다르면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내가 바뀌어야. 사람들은 자기를 바꾸려고 하지 않고 자꾸 성경을 바꾸려고 해요. 성경을 바꾸려고. 그러니까 자기 필요한 말씀으로 성경을 말해요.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나를 바꿔야 되는 거죠. 어떨 때는 나에게 동조되지 않고 동의되지 않는 그런 말씀이 나와도 하나님, 나는 여기에 잘 순응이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러나 그렇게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이 결국은 우리를 선한 길로 많은 것을 더 깨닫게 하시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마샤에 대한 평가에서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이 있는데 우리들에게 부정적인 것은 무엇이고 긍정적인 것은 무엇이냐. 근데 핵심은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하지 않았다 하는 것. 우리가 그냥 전혀 안 믿는 것은 아니고 잘 믿지만 그런 가운데 그런 내가 중심이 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보다 돈독하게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마다 말씀으로 밝은 빛을 채우네.
기도 속에 주님 계시고 숨결마다 찬양 되네. 밝은 교회 그 이름처럼 세상 속에 예배하리. 그 작은 빛도 주님께서 세상을 향해 비추시네. 우리는 밝은 빛으로 서로를 향해 다가가 한 마음으로 주님만 높이며 사랑 안에 살아가네. 주가 주인 되신 삶으로 매일 예배합니다. 복음의 진리 붙들며 밝은 믿음 새기네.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빛나는 길을 걸어요. 어둠을 밝히는 사랑, 성도가 된 우리 마음, 밝은 교회라 부르신 그 이름대로 살아가네. 우리는 밝은 빛으로 서로를 향해 다가가 한 마음으로 주님만 높이며 사랑 안에 살아가네. 주가 주인 삶으로 오늘도 예배합니다. 우리는 밝은 빛으로 서로를 향해 다가가 한 마음으로 주님만 높이며 사랑 안에 살아가네. 주가 주인 되신 삶으로 매일 예배합니다.